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저희는 전국의 유일한 픽업트럭 중고차 전문점답게 전국을 돌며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차량도 직접 매입해온 차량으로 오로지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 매물이니까 믿고 보셔도 됩니다. 오늘 소개시킬 차량은 21년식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을 준비해봤는데요. 2인치 정도 lift up이 돼서 멋진 외관과 추가 옵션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 또한 매우 좋으니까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차량은 쌍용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2.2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 차량 21년 4월 등록했고요. 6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60일 또는 4,000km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관에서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쌍용에서 제공하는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도 많이 장착이 되는데요. 어떤 옵션이 들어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라이트는 시인성 좋은 HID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데일라이트랑 방향지등 모두 LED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개등 또한 시인성 좋은 LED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그릴 보실게요. 칸 전용 라제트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언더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본넷을 천천히 보셔도 미세한 붓터치를 제외한 나머지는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좌우 핸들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가 깨끗한 차량입니다. 좌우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크랙 가거나 스키찬 곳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범퍼 및 그릴 전면부 다시 한번 보여드려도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휠 타이어는 17인치 휠 타이어 장착이 됐고요. 17인치 타쿠마 휠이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제너럴의 그래버 올터레인 타이어가 장착이 됐습니다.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다부진 승차감과 완벽한 코너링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빅풋의 스프링과 오프엑스 쇼버쇼버가 장착이 돼서 인치 lift up이 되어 있고요. 승차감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 천천히 보셔도 도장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다이나믹 패키지에 들어가 있는 휠 아치 및 도어 가니쉬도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도어 하단 보시면 다이나믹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가 매우 편리하고요. 차체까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 windshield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어디 크랙하거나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중고 픽업트럭 구매 시는 지붕 관리 상태를 잘 보셔야 하는데요. 천천히 보셔도 전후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추가 옵션인 패션 roof rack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70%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적장 쪽 보시면 구조 변경 완료된 하드 커버가 장착이 됐어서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 해주고요. 다양한 레저 용도로 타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좌우에 LED 콤비램프 장착이 됐고요. 테일게이트 보시면 칸 레터링이 새겨져 있는 가니쉬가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하단 보시면 이 차량의 최대 적재중은 500kg이고요. 4x4 배지가 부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 보시면 rear skid plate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측면에 코너 스텝이 장착이 돼서 적장까지 접근성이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하단부 보시면 추가 옵션으로 진택의 요소수 커버와 대우 커버 장착이 됐고요. 레일 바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오프엑스 쇼버와 빅풋 스프링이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범퍼 스탑과 top pushing jelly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Easy open and close 방식으로 댐핑 처리되어 있고요. 적장 커버는 이렇게 올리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적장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테일게이트 안쪽 면에 이렇게 알루미늄 커버로 장착을 해놓고 관리를 하셨던 차량인 만큼 짐 싣기에 매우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앞뒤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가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어떤 음식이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의 실내는 동급 차량 대비 매우 럭셔리한 실내를 갖고 있고요. 기본적인 편의 장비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픽업 관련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요. 시트를 보시면 착좌감 좋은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시트 관리 상태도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어서 운전석만 전동 시트 되고 있고요. 앞뒤 조절, 증발 조절 가능하고 lumbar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도어 트림 내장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하단부에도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크루즈 패들 쪽 보시면 차세 제어 버튼 들어가 있고요. Hill descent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 전조등 높이 조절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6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 버튼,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 통화 버튼, 뮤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을 조작하는 버튼인데 이 버튼을 이용해서 계기판에서 차량 관련 다양한 인포메이션을 확인 가능하시고요. 적산거리 보시면 60,582km 주행한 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룸미러는 하이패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위쪽을 보시면 floating 모드 스피커가 장착이 돼서 야간에는 이쁜 ambient 등이 들어오고 있고요. 좀 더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모니터는 추가 옵션인 9.2 HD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됐고요. 빌트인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같은 기능을 사용해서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 유튜브 뮤직 또한 사용 가능하십니다. 후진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9.2 HD 모니터에서 후방 주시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Dual zone 프로테컨이 장착이 됐습니다. 버튼들이 매우 직관적이어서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에어컨 또한 매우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버튼이 크기 때문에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3단 조절 가능한 통풍 시트가 모두 좌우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12V 소켓 2개 들어가 있고요. A타입 소켓과 AUX 소켓 들어가 있고요. 추가 옵션인 무선 충전 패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미션은 3세대 6단 IC 미션이 들어가 있는데 2.2 LT 엔진과 맞물려 아주 파워풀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핸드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그리고 컵홀더 2개 들어가 있고요. 키 또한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타임 사륜구동 차량답게 2륜 하이, 4륜 하이, 4륜 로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콘솔 보실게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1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제 2열로 넘어서 2열 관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관리 상태 보실게요. 2열 도어 트림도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하단부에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약간의 생활감을 제외한 나머지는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가운데 이런 식으로 팔걸이 들어가 있고 컵홀더도 2개 들어가 있습니다. 해지기 쉬운 1열 시트 뒤쪽을 천천히 보셔도 해진 곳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센터 콘솔 뒤쪽에 이렇게 에어컨 벤트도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실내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다이나믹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2열 언더 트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관리 상태 보실게요. 가운데 2.2 LT 엔진 자리 잡고 있고요. 냉가스 또한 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사고 없던 차량인 만큼 엔진룸 관리 상태가 완벽하고요. 이제 배터리 또한 관리 상태가 좋아 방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쌍용에서 제공하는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2.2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모델을 소개시켰습니다. 이 차량은 21년 4월 등록했고요. 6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60일 또는 4000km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가에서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리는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 쌍용에서 제공하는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신차 출고 당시에 9.2 HD 내비게이션 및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됐고요. 패션 roof rack과 다이나믹 패키지가 적용돼서 멋진 외관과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프엑스 쇼업쇼버 및 빅풋 스프링이 장착이 돼서 2인치 정도 lift up이 돼서 멋진 외관을 갖고 있고요. 승차감 개선 효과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17인치 타쿠마 휠과 제너럴사의 그래버 올터레인 타이어가 장착이 됐어서 다부진 승차감과 완벽한 코너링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언더커버 장착이 됐고요. 추가적으로 진택의 요소수 커버와 대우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적재함 쪽 보시면 구조 변경 완료된 하드탑이 장착이 돼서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 매우 좋고요. 다양한 레저 용도로 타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테일게이트 안쪽 보시면 알루미늄 커버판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청주에 계시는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한 후에 꾸준히 쌍용에서 경정비 및 소모품 관리를 하셨고요. 그리고 현재 쌍용에서 제공하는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어서 비대면 탁송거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2,490만원입니다. 2,490만원에 멋진 외관과 멋진 옵션을 갖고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을 만나볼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보기 힘든 차량 누구보다 빠르게 선정 가능하시고요. 저에게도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가정이 항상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